이제 일주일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항상 월요일 날은 오늘 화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화요일 방송 준비를 하고 있고 좀 지루하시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시간을 잘 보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그래서 화요일 오늘 이렇게 방송하는 날이죠. 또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또 수요일은 두 시 예배가 있어요. 수요 예배. 근데 이제 예수 사랑 모임하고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. 수요 예배는. 또 저녁에 드리는데 저녁에는 왜 안 드리냐면 저녁에 집에 가려면 먼 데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먼 데 있는 사람도 동참하게 되면 우리는 전체가 방송이기 때문에 같이 방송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. 또 목요일 두 시는 설교 방송이 있습니다. 설교 방송, 설교를 중심으로 해서 중간중간 찬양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죠. 또 금요일, 금요일은 경제 기업 방송이 있습니다. 경제 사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이나 또 회장님들, 뭐 이사장님들, 그런 이제 좋은 일을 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업하는 그 사역자들을 위해서 또 방송을 합니다. 또 기업인 방송에도 많이 참여하고 그것을 이제 설명회를 통해서 온 세계 각 나라에 전달, 전달되어서 정말로 좋은 일이, 기적 같은 일이 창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또 토요일에는 하늘나라 스타라고 들어봤죠? 우리 홍순민 목사님이 그걸 여기, 여기저기 많이 보내고 있어요. 하늘나라 스타 방송인데 여기서 찬양한 거, 찬양한 것을 종각이나 예를 들어서 뭐 공원에 가가지고 그걸 뮤직비디오를 찍거든요. 뮤직비디오를 찍으면 블루투스로 이렇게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소리 나오는 대로 내 음성, 내가 따라서만 하면 되거든요. 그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럼 그걸 입력이 돼가지고 또 녹음이 잘 돼가지고 방송에 나가면 너무 좋아요. 물레방아 돌아가는 데서 그 전에 하니까 너무 좋고, 분수가 확 올라갈 때, 물이 올라갈 때 그냥 분수 그 광경도 너무 좋고, 또 폭포수에서 찍으니까 이 음악과 폭포수가 같이 어우러지니까 하모니를 이루니까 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
또 인천 같은 데 가서 그 송도에 가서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또 기러기인가? 기러기 아니라 갈매기죠, 갈매기. 갈매기가 막 날아와요. 왜 날아오냐 했더니 새우깡을 이렇게 던지면 그 새우깡을 먹더라고. 그래서 새우깡을 한 봉지면은 아주 멋있는 작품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 날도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내 동영상이 온 세상에 전달된다고 할 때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겠습니까? 그렇죠? 또 주일날은 오전 열한 시 방송입니다. 우리는 전체가 방송이에요. 또 오후 두 시 방송입니다. 또 네 시에는 또 토크쇼가 있습니다. 토크쇼도 있고 또 등등 여러 가지 야외 촬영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오늘도 화요 방송 끝나고 토크쇼에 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. 오늘 토크쇼 제목이 뭐라고 했죠? 네, 네, 찬양 콘서트에 대해서 그렇게 토크쇼를 하는데 좀 새롭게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 앞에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